전쟁이 끊이질 않는다. 전쟁이 끊이질 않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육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붉은 다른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아멘.
아멘.
우리 그 옛날 그 한글 성경에 보면은 이렇게 번역됐어요. 또 다른 말이 나오니 붉은 말이라. 탄자에게 권세를 주어 땅의 화평을 빼앗아 모든 사람을 서로 죽이게 하고 큰 칼을 주더라. 이렇게 번역돼 있어요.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사 절 저희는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임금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아멘.
아멘.
우리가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 인류의 죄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채찍인 것입니다. 자, 붉은 말이 나온다는 것은 이 붉은 말은 전쟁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붉은 말의 탄자가 누구냐면 마귀예요, 마귀. 마귀는 전쟁의 주동자예요. 우리가 성경에 붉은 말, 또 붉은 용, 이 다 마귀의 암호인 것입니다. 마귀의 암호. 우리가 이 붉은 말, 붉, 붉은 용, 이 뭐냐? 그 암호예요, 암호. 누구의 암호냐? 이 마귀의 암호다. 또 반기독자. 우리가 마지막 시대의 대환란의 때에 반기독자의 무자비하고 무자비한 그 투쟁은 이 붉은 용의 그 잔인한 행동을 대신한다, 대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 그 최후의 전쟁은 아마겟돈 전쟁이에요. 그때 그 피가 말 굴레까지 이른다. 말 굴레가 어디죠? 말의 머리, 이 얼굴, 말 굴레까지 피가 찬다는 거예요. 바닥에서부터 말 이 얼굴까지 피가 그렇게 마치 강같이 이렇게 흐르, 흐르는 것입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의 피가 흘려질 것을 성경은 예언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이 암호, 암호가 뭡니까? 암호.
비밀 유지를 위해서 당사자끼리만 알 수 있도록 꾸민 약속을 말하는 것이죠. 암호. 우리가 그 군대에서는 암구호가 있어요. 암구호. 그래서 이걸 암구호는 적군과 아군을 구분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신호인 것입니다. 그래서 훈련받을 때, 아, 밤에 이렇게 훈련, 야간에 훈련받을 때 그래요. 암구 하면은 암구호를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아군의 그런 그 암구호는 사슴이다. 그러면은, 어, 진입할 때 저쪽에 소리가 들려요. 정지를 시키고 암구 그러면서 사슴 이렇게 이야기해야 아, 우리, 가, 우리 같은 편이구나 해서 개방시켜주는 것이지. 그래서 다른 얘기를 한다거나 또 말을 못하면은 거기서 아, 총살을 당할 수도 있어요. 사형당할, 그 죽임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암호는 어, 군사용어로는 암구호, 또 이 컴퓨터에서는 패스워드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붉은 말, 붉은 용, 이것은 바로 마귀의 암호다. 마지막 때 이런 마귀의 지령을 받고 마귀의 도구가 돼서 쓰임받는 이들이 바로 반기독자들이에요. 반기독교인들. 이들이 아주 무자비하게 이 마귀를 대신해서 어, 기독교인들을 핍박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이십 절에 보면 십사 장 이십 절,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자, 두 번째, 이 대환란 때 일어나는 그 일을 보면 기근, 기근이 심할 것. 예수님의 이 재림의 징조로서 기근이 나오잖아요. 전쟁도 나오고. 그런데 이것이 대환란에 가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대환란에 가서는 더 심화되는 것입니다. 더 강력해지는 거예요. 기근이라고 하는 것은 한자로 보면 줄일 기자에 흉년들 근자죠. 그래서 흉년이 들어서 줄인다. 이게 기근이에요. 기근이 심하다. 요한계시록 육 장 육 절에 보면 내가 네 생물 사이로서 나는 듯하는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되로다.
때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 말라 하더라.
칠지 말라 하더라.
이 기근이 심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의 하루 품삯을 의미하잖아요. 사람이 하루 벌어서 하루 먹을 양식을 겨우 구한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한 데나리온에 밀 한 대요. 그러니까 하루 벌어가지고서 밀 한 대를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루의 최소, 최소한의 사람의 그 끼니를 말하는 것입니다. 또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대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 양식의 값이 폭등을 하고 그래서 사람이 먹기 살, 먹고 살기 어려운 그런 지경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이 기근이 점점 심화될 것. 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칠 절에 보면 이 재림의 징조가, 이 재림의 징조를 예수님께서 예언해 놓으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칠 절에 보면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기근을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이 기근은 예수님의 재림의 징조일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공중재림이 일어나고 성도들의 휴거가 있는 동시에 이 땅에서는 대환란이 일어나는 거예요. 대환란. 그리고 점점 가면 갈수록 이 기근은 점점점 심화된다. 자, 에스겔 십사 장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자, 구약의 에스겔 선지자도 자, 이러한 이 기근이 있을 것을 예언해 놓은 것입니다. 에스겔 십사 장 십삼 절 인자야, 가령 어느 나라가 불법하여 내게 범죄함으로 내가 손을 그 위에 펴서 그 의뢰하는 양식을 끊어 기근을 내려서 사람과 짐승을 그 나라에서 끊는자, 끊는다 하자.
기근을 내려서 사람과 나라에서
아멘.
아멘.
자, 사람뿐만이 아니죠. 기근이 일어나면 사람뿐만 아니라 짐승도 다 죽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의뢰하는 것이 뭡니까? 양식이에요. 양식. 양식에 핍절한 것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에 사람들은 항상 먹고 사는 문제에 집착하고 창념하게 돼 있는 것입니다. 왜 이, 이 육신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양식이 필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의뢰하는 그 양식을 끊어버리겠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 인간을 징계하는 그 채찍의 하나인 것입니다.
옛날 성경에 보면 내가 반드시 손을 펴서 해를 주어 그 의뢰하는 양식을 끊고 기근을 보내며, 이렇게 번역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인류의 죄를 심판하는 이 두 번째 벌은 기근이라는 것입니다. 전쟁 다음에 뒤따라오는 재앙은 흉년과 기근이에요. 하지만 대환란의 때에는 전 세계적인 기근이 온다. 전 세계적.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 현실의 이 세계적인 추세를 보면요, 잘 사는 나라도 있는 반면에 아주 흉년이 들고 기근으로 인해서 기아 상태에 허덕이는 나라들도 있잖아요. 하지만 대환란의 때에는 전 세계적인 기근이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와 보리 석 되, 이것은 사람의 하루 양식이라는 것입니다. 한 데나리온은 한 사람의 하루 품삯이에요. 이 기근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죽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일자리가 없는 거예요. 일을 하고 싶어도 일자리가 없기 때문에 수입이 없는 거예요. 죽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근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굶어 죽게 될 것이다. 세 번째, 온역. 우리가 이 온역이라고 하는 것은요, 한자로는 따뜻할 온자의 염병역자죠. 그래서 이 염병은 돌림병, 전염병, 또 다른 말로 역기. 역기가 뭐냐면 돌림병을 퍼뜨리는 귀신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역, 역, 그 역기라고도 했어요. 야, 이거 돌림병을 일으키는 귀신이 지금 돌고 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죽어나간다는 거예요. 또 열병이라는 그런 말도 썼었습니다. 그래서 이 온역은 그 전염병이에요. 전염병이 돌아서 많은 사람이 죽는다는 거예요. 자, 요한계시록 십육 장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환란 때, 아, 대환란 때는 이 역병이 더 창궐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재림의 징조로서 그 온역이 나오지만은 그때보다 더 강력한 이 역병이 전 세계적으로 심화된다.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 절로 십일 절에 보면 또 다섯째가 그 대접을 짐승의 보좌에 쏟으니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아픈 것과 종기로 인하여 하늘의 하나님을 훼방하고 저희 행위를 회개치 아니하더라. 또 여섯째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더라. 아멘.
자, 이것은 이 다섯, 다섯째 대접 심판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다섯째가 그 대접을 짐승의 보좌에 쏟으니, 이 짐승의 보좌가 뭘 말합니까? 적그리스도의 그 통치를 말하는 거예요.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이 혀를 왜 깨물까요? 온몸에 종기가 나서 이 악창, 악창이 나서 온몸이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고통을 한, 한 군데로 몰기 위해서 혀를 깨문다는 거예요. 네, 너무너무 아프니까. 자, 이렇게 죽으려고 애를 써도 안 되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아프다, 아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기는 헌데, 그 부자의 그 대문 밖에서 이 헌데를 앓았던 그 거지 나사로에 대해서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누가복음에도. 자, 이런 종기, 이 헌데를 말하는 거예요. 또 욥의 온몸에 났던 악창, 다 같은 말입니다. 이 헌데, 종기 이런 거예요. 너무너무 아프니까 아프면 회개해야 되는데 회개하지 않고 하늘의 하나님을 훼방한다는 거예요. 자기 행위를 회개치 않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적그리스도가 통치하는 세계가 어둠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출애굽기 십 장에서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어요. 이 바로가 통치하던 그 애굽 전역이 어떻게 됐는지 출애굽기 십 장 말씀을 보면 어둠이 임하는 그런 내용이 나타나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일 절 이하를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들어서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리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매 캄캄한 흑암이 삼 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있어서. 아멘. 자, 이렇게 짐승이 지배하는 나라는 흑암 정치예요. 그 정치 자체가. 예수님께서 지상재림하여 천년왕국을 세우실 때는 주님은 공평과 정의로서 정치를 하시는 것입니다. 정치라고 하는 자체가 나쁜 게 아니에요. 정치를 잘하면 좋은 세상이 펼쳐지지만은 정치를 악한 자가 정권을 잡아서 정치하게 되면 정말 고통스러운 세상이 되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이 짐승이 지배하는, 이 적그리스도가 지배하는 나라는 암흑정치, 불법, 잔인함, 불안, 절망, 고통, 공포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이 흑암의 고통과 헌대로 인하여 사람들이 회개치 않고 하나님을 탓하고 자기 혀를 깨문다는 거예요. 이것은 그 고통이 너무너무 심하기 때문에 온 신경을 신체 일부로 집중시키기 위해서 혀를 깨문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 고통이 가시질 않는 것이죠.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일 절 말씀. 재림의 징조가 대환란에 가서 그 정점을 찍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일 절. 처처에 큰 지진과 기근과 온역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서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역병일과 큰 징조.
처처에, 이게 세계 각 곳에 여러 곳에서 큰 지진과 기근과 온역이 있겠다는 거예요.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서 큰 징조, 무슨 징조인가요? 흉조를 말하는 거예요. 흉조들이 있으리라. 자, 킹제임스 버전에 보면 큰 지진이 여러 곳에서 있을 것이며 기근과 역병과 무서운 광경과 큰 표적들이 하늘로부터 있으리라. 여기 그, 그 온역이라고 하는 것은 악성 유행병, 흑사병을 일컫는 것입니다. 악성 유행병. 그래서 사람이 고치지 못하는, 치사율 백 퍼센트 걸렸다면 그냥 죽는 그러한 악성 유행병이 대환란 때 유행한다는 거예요. 과거에 그 유럽에 그 흑사병이 돌았죠. 그래서 유럽 인구의 그 삼분의 일이 죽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 그 당시에는 유럽 인구가 약 육억이었었는데 그 중에서 삼분의 일, 이억이 죽었다는 것이죠. 가족 중에서 가족의 세 식구면은 한 명이 죽었다는 거예요. 그런 흑사병이 돈 시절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런 흑사병과 같은 이 돌림병이 아, 창궐할 것을 성경은 분명히 예언하고 있어요. 또 하늘로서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하늘로서의 큰 징조 뭘까요? 하늘의 소리, 천체의 움직임, 하늘이 흔들리는 소리를 말하는 거예요. 이것은요, 그 요세푸스 요세푸스가 그 기록하기를 예루살렘이 에이디 칠십 년에 멸망했잖아요. 예수님의 예언대로 예루살렘이 에이디 칠십 년에 멸망을 당했는데 그 예루살렘 멸망하기 전에 약 십 년 전부터 이상한 일들이 계속 일어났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일 년 전에 어떤 혜성이 나타나서 그 예루살렘 성 위에 머물러 있었던 일을 언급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석양이 지기 전에 무장한 전차와 군대가 구름 가운데서 그 성 주변을 달리고 있는 것이 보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순절 때는 제사장들이 하늘이 흔들리는 것을 느꼈고 소란한 소리가 들린 후에 많은 사람이 웅성거리며 지금부터 학살을 시작합시다 라고 하는 소리를 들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하늘에서 이런 소란한 소리가 들리고 많은 사람이 웅성거리면서 지금부터 학살을 시작합시다. 이런 소리가 들렸다는 거예요. 자, 이것은 바로 그 하늘로서의 큰 징조, 이 흉조가 들려지고 보인다는 것을 분명히 예수님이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재림의 징조로서 이 같은 일들이 벌어진다. 지금도 우리가 유튜브를 보면은 세계 각곳에서 일어나는 많은 이 징기, 아주 희한한 그런 광경들이 하늘에서 막 나타나고요. 뭐 그 구름의 그런 움직임, 움직, 움직임이라든지 하늘에서의 어떤 큰 뭐 우레 같은 그런 소리를 든 것을 찍어서 올려놓기도 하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앞으로는 이런 광경들을 많이 목격하게 될 거예요. 더군다나 어, 대환란 때는 더 그렇습니다. 인류의 죄악을 벌주는 그 세 번째 심판은 온역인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이 온역으로 때를 따라 인간의 죄를 심판하시지만은 대환란 때에는 온 세상에 사람을 막론하고 동물계에 이르기까지 온역으로 인하여 사망할 것이다. 자, 출애굽기 구 장, 출애굽기 구 장 십 절로 십일 절 말씀.
그들이 풀무의 재를 가지고 바로 앞에 서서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날리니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 독종이 발하고 술객도 독종으로 인하여 모세 앞에 서지 못하니 독종이 술객들로부터 애굽 모든 사람에게 발하였음이라. 자, 이렇게 그 독종이 발해서 음, 독종이 발한, 그래서 애굽 모든 사람에게 발했다, 이런 말씀이 나타나 있어요. 이것은 여섯, 그 열 가지 재앙 중에서 여섯 번째 재앙이 독종 재앙이었던 것이죠. 자, 에스겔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에스겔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나의 네 가지 중한 벌, 곧 칼과 기근과 사나운 짐승과 온역을 예루살렘에 함께 내려 사람과 짐승을 그 중에서 끊으리니 그 해가 더욱 심하지 않겠느냐. 아멘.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 이 벌 주시는 그 방법 중에 하나가 뭡니까? 그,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이런 그 온역을 말씀하고 있잖아요. 자, 여기에서는 하나님께서 이 네 가지 중한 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것은 칼. 이 칼은 바로 전쟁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기근, 사람이 굶어 죽는 거예요. 사나운 짐승, 짐승을 보내, 짐승의 떼를 보내서 사람을 물어 죽게 하는 겁니다. 또 온역을 예루살렘에 함께 내려 사람과 짐승을 그 중에서 끊으리니 그 해가 더욱 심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 시대에는 점점 더 이런 그 재림의 징조로서 이 같은 일이 있지만은 대환란에 가서는 더 심화된다. 이 같은 재앙, 재앙과 재난이 더 심화된다.